음. 이거는 면습, 기모 면스판 뒷단추, 단추 장식 바지거든요. 저는 육십육 사이즈 착장했어요. 육십육 사이즈. 컬러는 베이지, 아이보리, 그리고 핑크, 검정이 있는데 지금 아침에 도매 손님이 가져가고 지금 물량을 청평화에서 가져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건이 없어서 일단 두 컬러만 보여드릴게요. 속에는 전부 기모예요. 이렇게 다 기모 원단이라서 진짜 따뜻해요. 폭닥폭닥하고. 제가 육십육 착장했는데 그냥 정 사이즈예요. 정 사이즈. 진짜 따뜻하고 좋아요. 그리고 핏이 우리가 어, 저도 아이보리를 잘 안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밝은색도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지랑 이렇게 검은 맨날 검정만 이렇게 all black만 입고 다니다가 이 화이트 바지를 하나 딱 입으니까 사람들이 화사해 보인다고. 어, 어디 어디 가냐고. 바지 색깔만 바꿔 입었는데 어디 가 이래. 아니 그냥 어디 출근하는 길인데? 내가 그랬어. 근데 화사해 보인다더라고. 바지 색만 좀 밝은 거 입어주니까 사람들이 화사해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이거 스판이니까 굉장히 편하죠. 활동성이 있고. 그리고 세탁은 손세탁 하면 되고요. 바지 기장도 적당해요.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그리고 보통 면스판은 우리가 보통 시장에서 면스판, 면스판 뭐 이런 면 종류의 옷을 보면 밑단이 말아 박아요. 이렇게. 이거는 말아 박지 않고 보이시죠? 스쿠이로 다 한 거예요. 보통 면스판 이런 면 바지들은 다 말아 박아. 여기 바깥에 드르륵 박아가지고 여기 자국이 있잖아요. 여기 이건 없잖아. 이런 건 정장에 많이 쓰는 엄마야, 안 보인다. 보이죠? 스쿠이라고 그냥 이렇게 어, 고급스러운 옷에 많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싼 바느질은 스쿠이 자국이 뽕뽕뽕 뚫리는데 이거는 괜찮죠? 그러니까 면 스판이라도 바느질은 고급스럽게 나와 있어요. 지현씨 뭔 사이즈 착장했어?
저는 오 사이즈.
한번 보여드려. 그래가지고 이거 다 언제 정리하냐?
<laughs> 면스판 뒷단추 바지. 사장님은 아이보리 색상 입으셨고 저는 베이지 색상 오 사이즈 입었어요. 이게 굉장히 날씬해 보인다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이 바지도 제 친구들한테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제가 입고 가면 주문이 한 두세 건은 들어오니까 면 스판이라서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스판기가 짱짱해요. 이렇게. 이게 뒤쪽에 단추가 달려 있어서 캐주얼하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면바지예요. 음, 네, 핏이 너무 예쁘다고요? 그죠? 이 바지 핏이 예쁘다고 많이 구입해 가세요. 앞부분, 뒷부분 다 고무 밴딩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밥 많이 먹어도 배가 안 나오는 바지. 색상은 아이보리 색상, 베이지 색상, 그리고 핑크색. 너무 좋아서 지금 매장에는 없는데
자기 잘 어울리네.
구입하시면 돼요. 네.
이쁘네. 고급스럽네.
네. <laughs> 이제 통바지 보여드릴게요.
실례합니다.
네.
<laughs> 아, 웃긴다. 아. 면스판, 기모 면스판 일자 통바지.
칼라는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보리, 베이지, 핫핑크, 검정 네 가지인데 지금 두 가지로 이제 어, 핫핑크나 블랙은 양이 좀 다 팔고 지금 물량이 별로 없어요. 이거는 리오다가 워낙 많아가지고 계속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보이시죠? 이것도 다 기모예요. 이렇게, 이렇게 말아 박아가지고 면이니까 이렇게 말아 박았어요. 깨끗하게. 저는 육십육 사이즈 착장이었어요. 전번 주에 교회 갈 때 날씨가 더워가지고 그냥 요, 이 착장한 그대로 갔어요. 그대로. 아니 전부 다 권사님이 그러잖아. <laughs> 까만, 까만색에서 반만 까망이네 이래. <laughs> 흰색 입었다고. 다 이쁘다고 그러더라고. 색깔이 이렇게 화사해 보인다고.
어, 정말 화사해 보이세요.
바지, 어, 바지만 바꿨을 뿐인데 화사해 보인다더라고.
어,
근데 화면 죽었나? 왜?
네.
아니, 안 움직여가지고. <laughs> 바지 통 예쁘죠? 응.
네. 예뻐요.
그지?
네.
지연씨 사이즈 오 사이즈 착장?
네? 네네.
오세요.
네. 저는 면스판 통바지 오 사이즈 입었고요. 베이지 칼라 입었어요. 통바지는 이렇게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맛이 있죠, 그죠? 아까 단추바지하고 느낌이 약간 다른데 이 통바지는 좀 멋스러운 듯? 음, 비니님 감사합니다. 통이 예쁘다고. 네. 화사해 보이죠? 네. 이렇게 입고 나가시면 음, 예뻐요.
스판기가 있어서 굉장히 활동하시기가 편한 그런 바지예요. 이렇게 쭉쭉 늘어나요. <laughs> 이렇게 쭉쭉 늘어나죠? 어. 통바지 입으시고 음, 플랫 슈즈나 운동화 입으셔도 굉장히 활동하기 편하게 보이면서 잘 어울리실 거예요. 어, 또 따뜻하고 기모가 들어있으니까 너무 따뜻해요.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지금 바지가요, 이게 면스판 기모 통바지예요. 이름이. 저는 오 사이즈 입었고 베이지 컬러로 입었어요. 아이보리 컬러 있고요. 베이지 컬러 있고 블랙 있어요. 마찬가지로 뒷부분에 허리가 밴드로 돼 있어서 잘 늘어나고 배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예쁘죠? 음. 사장님 예쁘죠?
어, 자기가 이쁘다. 어, 이거 한번 입어봐.
네.
자, 응.
이거요.
자기 그 잠바가 되게 잘 어울리네.
그죠? 이 잠바가 핏이 너무 예뻐요.
응.
각이 딱 생기면서.
그러네. 응.
패딩도 입어봐 드릴게요. 패딩. 아이보리 컬러고요.
자기 그 소매, 소매하고 모자가 밍크다.
네네. 여기 주머니 부분이 밍크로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밍크 보이시죠? 모자도 여기가 밍크로 돼 있어요.
이 컬러도 한번 입어봐.
음.
이것도 한번 입어봐 주세요.
네, 예쁘죠? 어, 입으니까 더 예쁘네요.
방금은 아이보리 컬러 입었고요. 지금은
그리고
이 컬러를 무슨 컬러라 그러죠?
그거?
네. 오, 너무 예뻐.
카키라고 우리가 손님들은 우리 집에 전화하면 카키를 주세요라고 해.
카키. 카키.
음.
카키 색상 요즘 인기 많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솜, 여기 주머니 부분이랑 모자 부분에 밍크로 처리가 돼 있어요.
자기는 색깔이 참 잘 어울리네.
네.
이거 한번 입어봐.
아이보리 색상도 예뻤고.
자기 이거 라지 사이즈인데 자기한테 맞네.
아, 이거 다 라지예요?
어, 그냥 우리는 라지만 수입했잖아.
오, 라지인데 맞네요?
응. 봐봐. 괜찮은데 자기한테?
네. 어, 검정도 예뻐요.
자기가 예뻐서 그런 건 아니고.
아, 예. 한번 자크를 올려봐 드릴게요. 어, 예뻐요, 예뻐.
음.
밍크가 이렇게 탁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고급져 보여요. 음.
진짜 이쁘다.
그죠?
응. 자기야, 요거 한번 더 입어봐.
네.
자기가 잠바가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응.
이것도 신상이죠?
응.
음.
십일월 한 말 되면 너무 추워진다고 그래가지고.
네.
안에
안에 이게 양.
양 <laughs> 아니야. 그게 너무 귀엽지 않아?
네, 그냥.
따뜻하게. 아우, 나도 이제 잊어버렸어.
네네. 그죠?
어, 오늘 아침에까지 전화 주문으로 공장에 주문했는데, 어,
네. 어, 예뻐요. 편하고, 가볍고.
따뜻하지?
네.
이게 다이아 있잖아.
네.
정방향이라서 좀 나이가 어려 보일 거야, 아마.
이게요.
응.
귀여워 보이는?
귀여워 보이네.
그죠?
응. 보통 항아리를 많이 하잖아.
네.
항아리를 많이 하면 나이 들어 보이거든. 난 정방으로 했잖아.
아,
이 인치 정방으로 누비를 했잖아.
아, 그래서 어려 보이구나.
응.
어려 보여요.
되게 따뜻하지?
네. 가볍고 따뜻한 그런 패딩이에요.
응. 전화 주문을 해주세요.
전화 주문해 주세요.
<laughs>
<laughs> 그죠?
자,
네.
자, 그리고
네. 바지는 우리가 다 입어본 건가요?
어, 바지는 다 입어봤고, 음, 이거 가져가야지.
어.
왜 안 가져가는 거야?
네.
<laughs>
깜짝이야. 네.
얘도 걸어주고 가.
네.
어,
걸어드릴게요. 왜요?
잘 보입니다.
네.
그렇지?
네.
이거 사실은 우리가 프로모션에서 가져오잖아요. 니트는.
네.
한국 거는 프로모션에서 갖고 오고 중국 거는 우리도 수입을 하기 때문에 한국 거는 이제 독산동에 프로모션 가서 가져오거든요.
음,
이건 진짜 고급스럽고 잘 나가요.
음, 색상.
브랜드 가시면 사오십만 원 하잖아. 아, 팔십만 원 하더라.
어. 그렇게 보여요.
어.
팔십만.
오늘 또 오신 손님들이 보시고 그냥 바로 가져왔잖아.
네. 네.
오늘 가져와서 디피하자마자 다.
네. 색상이 아이보리랑 베이지? 두 개.
약간 찐 베이지.
네. 두 가지 있어요?
응, 응, 응.
너무 고급져요.
그치?
네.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있어요. 이 보시면, 디자인 보시면 아실 거야.
네.
굉장히 편직을 잘했어.
음, 음,
고급스럽게. 물론 whole garment고요.
음,
Whole garment고 소매 이런 것도 그렇고 다.
음.
그지?
네.
밑에 단.
오. 어, 사이즈는 프리 오부터
그지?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 옆 트임, 어, 옆 트임이 있고요.
네.
이거는 중국에서 못 할 거야, 아마.
중국.
중국에서는 하기 힘드는 그런 편직이야.
어. 진짜 멋스러 보여요.
원단도 그렇고.
네.
응.
음.
자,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입었던, 들어와, 이제 인사하자.
네. 음. 네네.
<laughs> 들어와 입었던 저는, 어, 데, 데뷰 주머니 바지, 약간, 어, 반백이죠.
네. 신상. 네. 네.
반백이고,
음.
아, 맞다. 이거 한번 해줘야 되는데. 고무줄 없네?
아, 고무줄 갖다 드려요?
고무줄 안 가져와. 응, 내가, 내가 가져올게.
네, 제가
자기. <laughs> 이 바지가 저는 만만하게 입고 다녀요. 지금도 이거 제가 며칠 입은 거거든요. 저는 육십육 사이즈 착장했어요. 육십육. 위에 옷은 제가 반목 폴라인데 진짜 뭐 교복처럼 입는 옷이에요. 다른 옷을 입으면 좀 뚱뚱해 보이는데 이 옷을 입으면 좀 날씬해 보여. 그래서 이 옷은 많이 입어요.
고무줄을 못 찾겠어.
아이고. 야, 우리 오늘 파출부 아줌마 와야 되겠다.
그죠?
어? 이걸 어떻게 치워?
오시고 계시지 않나요?
어? 파출부 아줌마 와야 되겠다.
<laughs> 그죠?
출장 와야 되겠다. 응. 저기 이거 해봤어? 난 진짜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좀 크잖아 나한테, 그치?
네. 네네.
그러면 이거 나 이거 팔찌거든?
너무 신기해. 네.
팔찌를 이렇게 해서 응, 어, 바깥에서 해서 나는 이렇게 몇 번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깥에서 해가지고, 아, 네. <gasps> 너무 예뻐요. 어.
이렇게 그럼 덜, 덜 저거 하잖아. 커 보이잖아, 그치?
네.
그리고 이런 거는 살살 살살 당기면 돼. 자기한테 맞춰가지고.
오, 네.
괜찮지?
저도 꼭 해봐야 되겠어요.
응.
음, 너무 좋은 아이템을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진짜 날씬해 보이잖아.
네네.
그지?
네.
그지? 응. 자, 오늘 또 두 시간 동안 우리 반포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이쁘게 나왔다, 옷이.
그죠?
어.
<laughs>
이 이쁜 옷, 이, 아니, 뭐야, 옷을 바지로 가렸잖아.
네. 어, 그러네.
그지? 어, 여기 시, 시각적으로 참 예쁜데, 그지? 아, 아깝다.
그죠? 네.
그 뭐야, 송 실장님인지 그분이 하도 안 보인다고 여다 막 그래가지고.
네. 어, 그래요.
그지?
어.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이천 명이나 들어왔네?
<gasps> 아우.
어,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저녁 되세요. 다음 주에 뵐게요.
다음 주에 봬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